안녕하세요. 인정네티비의 할머니 교장쌤 김정혜입니다. 인정네티비를 즐겨주셔서 고맙습니다. 오늘도 이웃들 많이 인정하시고 최고로 인정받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. 지난주 몸펴기 생활운동 직무연수를 통해서 바르게 앉고 바르게 서고 바르게 걷기 등을 생전 처음으로 실습한 것도 아주 귀했습니다. 이 그림은 우리 정사범님께서 강의하시던 내용에서 가져온 건데요. 어, 특히 머리의 무게가 보통 성인인 경우 약 오 킬로그램이라 하는데 바른 자세인 경우는 이 오 킬로그램 정도의 무게를 목뼈와 등 근육이 지탱하고 있지만 머리 숙인 정도에 따라서 예, 이십칠 킬로그램까지 하중이 생기기도 한다 하니 아, 참 엄청나죠? 예, 이 그림이 굉장히 쇼킹한 것 같습니다. 컴퓨터 작업을 할 때나 핸드폰 사용 시 고개를 되도록 숙이지 않는 상태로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예, 수박이 있는 그림은 우리 정사범님께서 오케이 하셨어요. 무심하게 생활하면 배운 것을 모두 놓치게 되는데 바르게 걷기가 제일 쉬운 것 같습니다. 길거리를 가면서 잘 걷고 있나 살폈더니 대부분, 어, 잘 걷고 있더군요. 고개는 턱을 목 쪽으로 끌어당긴 후 십오 도 정도의 각도로 위로 들면 되고 가슴은 으쓱한 상태로 뒤로 열면 됩니다. 한데 몸이 많이 굽어있는 사람은 앞발부터 닿는다 합니다. 현대인들은 어쩔 수 없이 의자에 앉아있는 시간이 많은데 앉는 자세가 쉽지 않군요. 바쁘면 신경 쓰지 못하고 이전의 자세로 바로 되돌아갈 것 같습니다. 바닥에 앉는 경우와 거의 같은데 치골로 앉고 꼬리뼈는 바닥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위로 올라가고 허리는 만곡이 되도록 하고 고개는 턱을 목 쪽으로 당긴 후 십오 도 정도 위를 보면 되고 가슴은 으쓱한 상태로 뒤로 열면 됩니다. 지금 사진에 보이시듯이 예, 이 두 분도, 어, 등받이에 기대지 않고 있는데요. 등받이에 되도록 기대지 않고 허리 만곡인 상태로 세우고 작업하는 것이 좋다 합니다. 예, 두 사범님 감사합니다. 바르게 서기는 우선 발을 골반 간격으로 십일자로 벌리고 허리 세우고 가슴 펴고 고개는 숙인 상태에서 십오 도 정도 위로 들고 귀와 어깨와 골반과 무릎과 복숭아뼈 이 다섯 가지를 중력선이라 하는데, 즉 중력선이 일직선이 되는 그림은 제일 왼쪽입니다. 여러분의 서 있는 자세는 어떨까요? 저는 목 디스크 증세에 있어서 이상적인 자세는 아닙니다. 한데 배운 것을 토대로 서서 거울을 보니 일직선에 가까웠습니다. 그래서 기뻤습니다.
몸펴기 생활운동을 꾸준히 해서 일직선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몸펴기 생활운동으로 백두산을 실천해야겠지요. 백두산이란 백 세까지 두 발로 산에 가자입니다. 삼 년 전 홍 교장님께서 건배사로 말했을 때는 응? 백 세까지? 예, 했는데 몸펴기 백두산을 구호로 외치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건강한 몸으로 백 살까지 사는 건 얼마든지 환영하니까요. 건배사 대신에 구호가 좋을 것 같습니다. 몸펴기 백두산! 몸펴기로 백 세까지 두 발로 산에 가자! 오늘 영상 도움되셨나요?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큰 힘 됩니다. 남을 많이 인정하시고 또 최고로 인정받으시기 바랍니다. 인정네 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더욱 건강 행복하세요.